아, 저, 저기 있는 나무가 저게 복사꽃인지 매화꽃인지 아주 이쁘게 펴 있네요. 또 이 집도 이 층 집으로 단아하게 지어놓고, 저 집은 아주 옥탑방 마냥 큰 집이고 땅도 엄청 크고 댐 지금. 근데 여기는 칠십육 번지네. 승원이는 구십육 번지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고, Pinewood Nursery School이라고 여기는 교회에서 하는, 너무 길 밑으로 푹 꺼져서 돼 있어요. 앞에 잔디밭도 크고. 근데 여기 내려오면 여기는 이제 공터가 있어가지고 이 큰 차도 여기다 대놓고 이제 공용으로 여기다 큰 차나 뭐 개인 차들도 대놓고 쓸 수 있는 공터인가 봐요. <laughs> 여기 정겨운 우체통 하나 있고, 저쪽으로 넘어가면 또 넘어 완전히 넘어가서 또 내려가면 또 동네가 또 있고, 가면서 길 가장자리도 쭉 있는데 조금 큰 동, 동네가 나타난대요. 글로 가면. 근데 여기가 전번에 마트에서 만났던 할머니가 아, 이 집에서 살던데 오늘 대문이 열려 있으니까 오늘 혹시 예, 마당에 나왔나 만날 수 있나 한번 가봐야겠네. 아이고, 여기 또 여기는 여기는 그래도 도로가 포장돼 있고 좀 양명하고 한적한데, 아까 거기는 이야, 길도 흙길이고 음습하고, 일로 넘어가도 또 동네가 또 있고, 여기도 힐이라고 써 있어요. 일로 또 넘어가도 또 있고, 골목골목 산에 산이 넓어가지고 막 길이 더 산이 넘어 어, 산을 넘어가는 길이, 다른 동네를 통과하는 길이 있어요. 삼십이 번. 그 할머니 집이요. 다음 집인데 한번 할머니 집 가봐야겠네. 앞에. 아유, 이 넘어 뭐 무슨 동네가 있나 넘어가고 싶은데, 어, 이봐 대문. 이 할머니 집이 번호가 삼십 번은 삼십 번이네. 대문 이렇게 열려 있고, 이 집은 차가 없어. 할머니 혼자 살더 사는지 저렇게 계단 올라가는 데다가 저기 해놓고, 오늘 할머니는 안 나왔네. 자, 여기서 멈춰야지.